안녕하세요, 찐사부입니다. 제가 지금 브랜드 resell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해외 편집샵에서 주문한 게 DHL로 택배가 왔어요. 이렇게 두 개 왔어요. 요게 한 300만원 좀 안 될 거예요. 두 개가. 크기가 이 정도? 네. 300만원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한 일주일? 열흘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한번 요거 뜯는 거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이 좀 어수선한데 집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무실이 아니라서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런 거, 이거 택배 뜯는 칼 있잖아요. 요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좋아요. 이게 의류랑 뭐 이런 거 비싼 고급 그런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까 택배 뜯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죠? 잘못 뜯어가지고 손상이 가면은 큰일 나요. 살살 뜯어요. 안에 어떻게 포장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종이 이렇게 덧대 가지고 손상되지 않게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종이가 덮어져 있고 안에 이렇게 의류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후드 제품이다 보니까 부피가 조금 있어요. 에센셜. 네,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게 된 브랜드인데 피어 오브 갓에서 나온 에센셜, 약간 보급형이죠. 예. 요거를 구입을 했는데 수량이 맞는지 체크를 해봐야 돼요. 부피가 상당합니다. 반팔을 계속 하다가 가격이 계속 무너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얼른 빨리 가을 제품으로 넘어왔어요. 많죠? 엄청 많죠? 자, 한 박스고 한 박스 더 있어요. 자, 그리고 크림에 보관 판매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집에다가 다 보관하기가 어려우니까 가능하면 보관 판매로 크림에다가 집어넣는 게 좋은데 이게 수동으로, 절대 수동으로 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그거 뭐냐, 크림 스캐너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넣으면 되는데, 이것도 긴팔 후드, 이것도 하나에 뭐 돈 10만원 하는 거라서 빨리 팔아야지 이게 돈이 회전이 되는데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엄청 많네요. 수량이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자, 엄청 많죠. 여기도. 자, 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크림에다가 가격을 한번 올려봐야겠습니다. 자, 언박싱 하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텅 폈죠? 다음에 이제 크림에다 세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